선배 1분만.
아, 또 1분만.
네. 오늘 질문은요.
예.
이재명 대표의 2심 판결 결과가 먼저 나올까요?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결과가 먼저 나올까요?
그쵸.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2심 결과 그 말하는 거잖아요.
네.
1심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나와서 민주당이 깜짝 놀라서 뒤로 자빠졌던. 자, 지금 그게 결론부터 말하면 눈 터지는 반집 승부가 될 수도 있어요. 왜냐, 일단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2심은 633 원칙에 따르면 많은 사람들이 11월 15일이 했으니까 2월 15일쯤 나오지 않겠냐? 근데 제가 저번 1분만에서 얘기했듯이 12월 6일 날 접수가 됐고 그 다음에 지연작전 지연작전 끌어서 1월 23일 날 첫 공판이 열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 빨라도 633의 석 달은 넘겨서 3월 말이나 4월 초쯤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이재명 대표의 지연작전이 통하면 더 늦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아마 지금 여러 가지 논란, 왜 거기서 내란죄를 빼느냐 이런 논란, 속도를 너무 높이려는 거 아니냐 그 논란이 있는데 아무리 늦어져도 4월 18일 날 문형배, 이미선 두 재판관이 퇴임하는 날, 그 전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그렇다면 정말 4월 언저리 어디서 이재명 대표의 2심 선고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재판이 어디가 먼저 나올까 정말 반집승부가 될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높다. 근데 이게 우리나라 앞으로의 정치 지형에 끼칠 영향은 심각하게 어마어마하게 크다. 참 그게 우리의 안타까운 지점입니다.